팔십사 C타입입니다. C타입. 팔십삼에는 뭐 삼십삼, 어떤 데는 삼십삼 평이라고도 하고 어떤 데는 또 삼십사 평이라고도 합니다. 들어오면서 팬트리, 운동화 이쁘고 신발장. 사억 삼천 정도 한다니까, 삼십사 평이 사억 삼천 정도 한다니까 가격 괜찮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일반 분양 아파트고 지역주택조합 아닙니다. 팬트리. 와, C타입. C타입이 이렇게 돼 있네. 와, 주방 거실이 이렇게, 여기 안방, 베란다, 그리고 여기 화장대, 욕실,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. 어, 기네, 드레스룸이. 어. 야, 여기 C타입도 괜찮네요. 괜찮네. 확실히 메이커가, 아, 확실히 말을 뭐 더 이상 설명할 필요 없게 하네. 메이커라서. 아.